538번 지급. 지급은 개인이나 기업 등 경제주체가 경제거래를 한 후 재화 또는 서비스의 대가로 현금, 수표, 신용카드, 자금이체 등을 이용하여 화폐적 가치에 대한 청구권을 이전하는 행위를 말한다. 지급이 현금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청산기관과 결제기관의 청산 및 결제 과정 없이 지급과 동시에 최종 결제가 이루어진다. 그러나 수표나 자금이체 등 비현금 수단으로 지급하는 경우에는 지급인과 수취인의 거래은행 상의로 금융기관 간 지급액 또는 수취액을 산정하는 청산 과정과 최종 확정된 지급액 또는 수취액에 해당하는 자금을 이전하는 결제 과정이 별도로 필요하다.